안녕하세요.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홍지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제 옆에 한조 선생님이 안 계신데요. 이유는 한조 선생님이 지금 블라디보스톡으로 절 두고 여행을 떠나버렸습니다. 예. 자, 지금 업장도 바쁘고 제가 이번 주에 대회인데 어, 자기만 먼저 여행을 떠나다니, 갔다 올 때 맛있는 초콜릿을 사온다고 했으니까 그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어, 영상에 출연한 이유는요, 한조쌤은 안 계시지만 저희 ABS 온라인 핏이 십만을 넘어간 것을 축하드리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려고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. 어, 저희가 사실 대단한 유튜브, 유튜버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사실 뭐 콘텐츠가 그렇게 다양하거나 음, 저희 감독님의 영상 편집 기술이 <laughs> 아직은 이제 어, 전문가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도 봐주시는 저희 ABS 온라인 핏 유저님들이 저희를 워낙에 이쁘게 봐주시고 하셔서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항상 응원해주시고 저희를 구독해주시는 ABS 온라인 핏의 어, 구독자 여러분, 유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음, 이 자리로서 제가 한조쌤 안 계시지만 한조쌤 아마 옆에 계셨어도 저랑 똑같이 꾸벅하고 인사를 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더 기대해 주시고요. 좀 더 좋은 콘텐츠로 ABS 온라인 핏 구성해보고, 어, 한조 선생님의 한조바디와 또 저의 홍지원의 브이피지크는 조금 더 일상적인 모습에서 내지는 또 저희가, 저희가 원하는 어, 콘텐츠의 방향대로도 접근을 할 거고요. ABS 온라인 핏은 ABS 온라인 핏대로 원래대의 콘텐츠와 새로운 콘텐츠를 좀 더 결합을 해서 좀 더 나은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그 십만 축하한다고 이거 한조 선생님 것도 이제 같이 보내주셨는데, 저희 선생님들 거랑 어, 이 무슨 크라운이지? 음. 피지컬 크라운 어, 보내주신 제 절친한 친구 박민우 대표한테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요. 또 저희 ABS 온라인 핏의 어, 회원님들, 그리고 어, 아, 안수지 회원님, 저희 그 프로틴 케이크 너무 잘 받았습니다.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. 음, 제가 아마 대회 끝나면 그 프로틴 케이크 더 많이 사 먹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한번 어, 프로틴 케이크 단백질 빵에 대해서도 좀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. 자, ABS 온라인 핏 여러분 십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좀 더 노력해서 이십만, 삼십만으로 발달, 발전할 수 있게끔 좀 더 좋은 콘텐츠를 구상하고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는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홍지원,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어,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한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